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5장 5절부터 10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저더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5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구약 율법에 속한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대제사장 된 것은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어 기름 부음을 받으셔서 세움을 받은 존재로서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예물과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사함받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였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주고 또 화목케 하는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존귀한 자들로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자들이지만 그들 역시 우리와 같은 인간이기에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지닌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기에 앞서서 자신과 자신의 권속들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려야만 하는 한계를 가졌습니다. 반면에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큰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구약 율법에 속한 대제사장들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월하시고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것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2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너는 내 아들이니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라고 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큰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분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편 110편 4절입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한 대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바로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존재는 성경에서 매우 신비로운 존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등장하는 장면은 창세기 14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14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창세기 14장 17절부터 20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곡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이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납니다. 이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말은 의의 왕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멜기세덱이라는 말은 멜렉이라고 하는 단어와 째데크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진 것인데, 멜레크라고 하는 말은 왕이라는 뜻이고 째데크라고 하는 말은 의, 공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말은 의의 왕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는 살렘이라고 하는 지역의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살렘이라는 말은 평강이라는 뜻으로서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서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드리고 또 그에게 복빔을 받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멜기세덱이 어디에 등장하느냐면 히브리서 7장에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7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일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눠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 즉 첫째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처럼 이 멜기세덱이라는 존재는 성경에서 대단히 신비한 존재로 등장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방불하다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아포오이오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됐는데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살렘왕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와 거의 비슷하고 또 흡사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구약의 아브라함을 축복한 멜기세덱은 장차 영원하시고 큰 대제사장으로 오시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불하다라고 하는 말은 구약의 멜기세덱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큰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예표적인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구약 율법에 규정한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만나서 그에게 10의 1을 받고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구약의 살렘왕 멜기세덱이 예표하는 영원한 큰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5장 6절에서 그리고 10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이 땅에 오신 큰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러나 그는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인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겪게 되는 모든 시험을 몸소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죄가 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께서 큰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몸소 체휼하시고 인간을 동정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한결같이 모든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는 근본 죄가 없는 분이시기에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큰 대제사장으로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인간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인간의 모든 죄를, 인간의 모든 질고를 짊어지심으로써 인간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처럼 그는 하나님의 본체로서 근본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또 사람같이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써 인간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또 인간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복종하시고 순종하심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셨던 것처럼 저 영원한 안식에 이를 때까지 불순종의 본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셨던 순종의 본을 따라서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 율법에 속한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들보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들보다 우월하시며 또 아론의 반차를 쫓아오신 분이 아니라 살렘 왕이요 또 의의 왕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들보다 우월하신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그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철저히 고난을 당하셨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철저히 고난을 당하셨고 고난의 절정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날마다 4장 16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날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흘리신 보혈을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한다는 것은 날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염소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시은좌에 그 피를 뿌릴 때 하나님께서 그 피를 봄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간과하시고 죄를 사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죄사함을 받고 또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정결케 함을 얻게 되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불의에서 건지시며 정결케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또 육체의 죄성이 남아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즉 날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9절의 말씀처럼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대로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에는 영원한 안식이 예비되어 있는데 그 영원한 안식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날마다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큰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철저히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날마다 의지하는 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영광의 보좌에 좌정하심으로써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유의 통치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밤낮 간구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고난의 순종함을 배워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고 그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것처럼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영광의 아버지 나라, 영원한 안식처에 넉넉히 들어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